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의 최우리입니다. 오늘 분석한 코인은 솜니아 코인입니다. 지금 솜니아 코인이 이전에 상승장을 예쁘게 좀 타나 싶더니 다시 한번 조정이 되어서 현재는 전일 기준 7% 정도가 저점으로 내려왔습니다. 금액 또한 400원 이하로 내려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조금 손을 떼고 있는 상황인데요. 근데 지금 세트 보면은 딱 바닥에서 끌어올릴 준비를 하는 구조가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저점에서도 이제 이렇게 흔들림이 줄어들고 캔들 길이도 짧아지고 그리고 거래량도 바닥 찍고 유지되는 모습 이런 패턴은 보통 큰하락이 끝나고 반등하기 시작하기 전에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구간들을 보자마자 아 이건 슬슬 패턴을 만들 준비를 하고 있다 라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저점 구간에서 가장 큰 장점은 리스크가 명확하다는 뭐 겁니다. 많이 빠졌고 빠지고 나가는 제한적이고 사실상 반등이 나올 때 폭이 큽니다. 솜리아는 지금 차트 구조가 보여주기 직전의 단계이거든요. 이런 구간에서는 시장이 냉정해져서 대부분 관심 끊을 때 나와요. 그래서 기회가 큰다라는 거죠. 차트에 지금 방향을 잘 잡고 있는 모습 보여지죠? 계속해서 한번 위로 올리는 구조가 나옵니다. 이 타이밍들 다 알고 사람들도 급작 올라갈 것 같은 구간에서 한 번씩 들어온다라는 거죠. 차트 보실 줄 아시면 지금의 차트 흐름이 어떻게 되는지 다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먼저 지금 같은 경우에도 저점 한번 내려왔기 때문에 아마 단타로 뚫어올리시는 분들 한번 타이밍만 올라가면 들어가실 겁니다. 자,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솜니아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계속해서 이미 힘도 붙었는데 여기에 받은 정보를 토대로 급상승하는 구간이 있다라는 거죠. 제가 노리는 게이 구간인 거거든요. 이전에도 차트 제가 알려드려가지고 상승차 잘 드신 분들 있을 거예요. 근데 이번에 솜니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안정적으로 쭉 올라가는 구간이다 보니까 중장기적으로 계속 먹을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바로 타점이겠죠. 이 저점은 절대 한 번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분할로 나누어서 천천히 그리고 추세가 사라는 순간 추가하는 방식. 이 방법이 가장 안전하고 가장 수익률도 크거든요. 목표가 설정도 반드시 크게 봐야 해요. 저점 매매에서는 작은 폭을 먹는 게 아닙니다. 반등 전체를 노리는 구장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중장기적으로 쭉 올라간다 라고 얘기했던 건데 중간에 한 번씩 흔들리는 구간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사실상 이거안 빠져도 됩니다. 잠깐 사이에 올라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한 번에 목표가로 크게 잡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손녀가 왜 이렇게 지금 저점 바닥 구간에서 의미 있는 움직임을 만드는 건지 그리고 어떤 정보로 받았기 때문에 그 타점들을 모두 다 잡을 수 있는 건지 이 내용들 전부 다 공개해 드리면서 그 타점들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시면 여러분도 손녀에서 큰 수익률 얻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분석에 대해 설명하기 앞서서 여러분이 이 코인 수익을 잘 먹으려고 코인 시황을 확인하고 분석하려고 뭐 유튜브나 네이버 구글 등 직접 뉴스 찾아보고 하실 텐데요 근데 그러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기사들이나 영상은 보통 해외에서 기사 정보를 가져오는데 이 해외 정보들이 국내로 반영되려면 번역이나 제작 소요를 하느라고 즉각적으로 정보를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는 것 같이 이렇게 갑작스럽게 변동 내용들이 있던지 아니면 작전 세력에 대한 내용들, 세력의 계좌를 탐한다는 내용의 이런 세력들에 대해서 얘기가 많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나마 제가 정말 정보를 빨리 확인하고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매번 영상을 올려서 바로 뭐 땡땡땡 코인 몇 시에 몇 프로 상향합니다 이렇게 뭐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제가 정보를 최대한 빨리 전달하려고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고 올리려고 하면은 이미 시간이 다 지나기도 하고 더구나 타 유튜버가 제 영상을 그대로 가져가서 정보를 빼갈 수 있기 때문에 정보를 영상에 바로 다 올리기는 어렵습니다. 다른 유튜버들도 그렇고요. 그렇게 제가 찾아낸 방법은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실시간으로 분석한 이 매일매일의 시황과 매매 타점을 이 텔레그램 방에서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걱정하는 게뭐 이게 돈이 들까봐 걱정하실 텐데요. 유료 서비스처럼 돈 드는 그런 거 전혀 없이 그저 무료로 구독자님들을 위한 정보입니다. 금정적인 요구는 전혀 없습니다. 만약에 이 정보를 주는 대가로 금정적인 요구를 하는 곳은 다 사기입니다, 여러분. 혹여나 그런 곳이 있다면 바로 발을 빼세요. 정보도 미약하고 사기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요구하는 게 있다면 저의 채널을 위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입니다. 이 주변 분들에게도 많이 소개해줘서 대형 유튜브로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텔레방 운영은 실시간 시황 전달 그리고 그에 맞는 타점 포착시 바로 시간및 목표가 전달을 해드리는데 이건 저희 구독자님의 실제 사례를 가지고 왔어요. 이 구독자님 같은 경우에는 계속 하락장을 보시다가 이제 겁에 질려서 매도를 자주 하다 보니까 마이너스가 된 상태였는데요. 어, 근데 저희 텔레방에 들어오시면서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만을 노렸더니 빨간불 이렇게 들어오시는 거 보이시죠? 이분 같은 경우도 동일하게 수익을 본 인증 내용이고요. 이제 저희가 우리 종목만 가지고 이만큼 큰 수익을 얻었다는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근데 저희 텔레방 방이 사실은 인원 제한이 있다 보니까 매번 오픈하지는 않아요. 이렇게 기수를 나눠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 저희가 이번에 드디어 기다리던 텔레반 인원 증원이 되었습니다. 이번 주부터 텔레그램 추가 인원을 증원할 예정으로 총 100분에게 오픈을 하려고 하고요. 인원 증원이 매번 있는 일은 아니다 보니까 이번 8기 멤버로 이번 기회에 참여해 보시길 바라고요. 참여 방법은 여기 보여지는 이010 5 5 3 4278이제번호인데이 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발송해 주시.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텔레그램 방에 선착순으로 초대를 해서 시황과 매매 타점 등의 정보들 모두 다이네 가지 다 모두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즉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정보 확인할 수 있고 저한테 따로 뭐 물린 종목 말씀해주시면 자세히 받드릴 수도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이 정말 귀찮아질 정도로 매일 매일 실시간 정보들이 올라옵니다. 이 뉴스들 보기 어려우셨을 텐데 그 또한 저희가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뉴스나 찌라시들 구글링해도 영문 기사가 제일 먼저 뜨니까 보기도 어렵고 늦는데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 방에서 제일 빠르게 업로드가 돼요 추가로 이 텔레그램 방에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금 진행 중인 이벤트는 25년 졸업반 이벤트로 이번 연도 목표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도록 개개인을 대상으로 저희가 수익값을 계산을 해주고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이벤트는 매매 타점의 정보 외에도 상황에 맞는 이 트레이딩을 저희가 해드리는 거다 보니까 만약에 정보 받으면서 추가로 안정적 또는 뭐큰 대승을 원하신다 하시면 이 이벤트도 참여해주시면 됩니다. 관심 있는 종목에 맞춰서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 구독자님이 이제 이벤트 참여하고 인증한 내용인데요 구독자님도 이벤트 참여하시고 졸업하신 분입니다 이 아크랑 골렌 각각 정보 받아서 수익률이 굉장히 대폭 올랐고 이번에 하락되신 분들은 너무 걱정을 계속 가지고만 있지 마시고 가볍게 무료로 정보 한번 확인해 보시고 좋은 결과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아무래도 뭐 인생은 타이밍과 같이 매매 타익률이 좋아야 이에 맞춰서 수익률이 따라올 수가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저 혼자서 국내 주식부터 공부를 해보고 혼자 검색하고 뭐 영상 찾아보고 하면서 아무리 했지만 솔직히 봐도 모르고 모를 수밖에 없어요 복잡하니까 전 솔직히 뭐 20대에는 운에 맡겼고 이 6천만 원 정도를 손해를 보니까 이제 시집은 못 가겠구나 망했다 하고 이것저것 뒤지는데 다들 정보방에서 내용을 받고 있더라고요 뭐 영화나 어디 불법같이 돈 내는 사기 같아서 전 처음에도 알아도 모른 척안 보는 했는데 6천만 원 정도 손해 봤는데 이제 뭐더 무서울 것도 없고 진짜 마지막. 소액으로 생활비만 벌어보자 하고 입장을 했더니 정말 정보력이 달렸습니다. 6천만 원 손해본 거 거짓말 아니고 딱네 달만에 다 복구를 했고요. 거짓말 같지만 진짜고 제가 그쪽에서 얻은 정보 내용이랑 제가 직접적으로 뭐 공부하면서 넓어진 이 인맥으로 정보를 많이 받기 시작하고 전문가로서 성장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무료로 이 정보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정보를 알려주다 보니까 알림 켜두셔서 놓치지 마시고 실시간으로 정보 확인하시. 수가 있고요. 이제 상승하는 기세에 맞춰서 여러분 대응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저한테 문자로 입장이라고 발송하셔서 여러분도 지금부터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여러분의 상승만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